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외국인들이 역대급 현선물 매수에 힘입어 한 번에 종합주가지수 이천육백 선을 넘겼는데 해외 시장은 정반대의 흐름이 나왔죠. 새벽 세 시 삼십 분부터 시장은 알 수 없는 이유로 하락을 시작해서 사거래일간의 상승을 한 방에 뒤집는 제법 큰 음봉이 나왔어요. 하지만 변동성은 생각보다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시장 드디어 꼭지를 찍은 것일까요? 특히 우리 시장에 대량의 롱포를 지른 외국인들은 어떤 액션을 취하게 될까요? 아울러 델타 등급 멤버십 가입자들에게는 오늘부터 텔레그램 메신저로 당일 시황 스크립트를 제공할 계획인데요. 제가 이렇게 채널 하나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뭐 이렇게 스크립트를 지금 매일 올리거든요. 오늘도 제가 여덟 시 반 이전에 이걸 올렸는데, 어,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가시면 텔레그램 메신저 링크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델타 등급 멤버십 가입도 좀 많이 해보시고, 또 가급적이면 감마 등급 회원으로 좀 가입하셔서 장중에, 어, 그 마켓 라이브를 좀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가 종가 기준으로 보면 엄청나게 상승한 것처럼 같지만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면 외국인들은 개장 초부터 시장에서 롱포를 지른 게 아니었어요. 개장 후 한 이십 분 동안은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선물을 매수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장에서 아무리 갭상승이 나와도 매도가 아니라 강력하게 매수를 볼 수 있던 이유가 있었어요. 어제 시황에서 언급했듯이 우리 증시는 지난주 금요일, 즉 만기 다음날 초반에 강력한 상방 시세를 낸 뒤 이틀간 횡보를 하면서 콜옵션 프리미엄을 강하게 눌러뒀죠. 덕분에 잔존일 대비 콜옵션 삼백오십은 낮은 가격에 미결이 대량으로 찍혔기 때문에 지수가 조금만 위로 올라도 이 콜옵션을 매도한 트레이더들은 무조건 롤링업을 하든 아니면 손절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게다가 개장 후 이십 분 동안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 규모는 미미했다 하더라도 현물은 꾸준히 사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는 최근 이 현물 매매 동향이 주로 매도 쪽으로 나왔다는 것을 감안하면 그게 뭐 포모가 됐던 뭐가 됐던 오늘은 매수세가 끝까지 시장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지수가 점점 상승폭을 키워가자 콜옵션 롤링업 시작됐고요. 열한 시에 선물이 삼백사십팔 점 칠공 선에 도달하니까 여기서는 추가 상승을 해야 될지 아니면 시세 끝일지를 고민하는 그런 트레이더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현물 매매 동향을 봐야 되는데, 자, 외국인들은 그때까지 이천삼백억 원이 현물을 매수하고 있었어요. 시간당 한 뭐 천 원 넘게 매수한 거죠. 그리고 현물 매수가 어떤 특정 종목만 막 산 게 아니라 매수 형태가 인덱스 바스켓 매수였어요. 그러니까 시장에 빠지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또 선물 basis도 힌트가 될 수 있었는데요. 오늘 선물 시장 basis는 역대급이었습니다. 사실 지난 이 년간 매번 시장 basis가 이론 basis마저 하회한 아주 지독한 backwardation 장세에 시달리다가 이런 콘탱고 장세를 맞이하니까 뭐 트레이딩을 오래 안 하신 분들은 도통 감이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배당락을 감안하면 선물 basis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강한 것입니다. 이것은 시장이 아무리 시장에다가 높은 비용을 지불한다 하더라도 나는 시장 강세로 본다 라고 생각하는 트레이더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어제도 이론 basis 대비 일 점 칠 포인트를 찍으니까 프로그램 차익 매수가 천억 넘게 들어왔다라고 했죠. 근데 오늘은 이론 basis 대비 무려 이 점 오오 포인트의 아주 초강세를 기록했어요. 덕분에 차익 매수가 육천칠백억이 들어왔거든요. 야, 이런 거 최근 한 일 년간 보신 적이 있나 싶어요. 비차익 매수도 오천육백억 들어와서 프로그램 매매 일중 전체 순매수 규모는 무려 일조 삼천억에 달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가 들어온 것이죠. 시장이 강세에 개인들은 세 가지 반응을 보였어요. 우선 선물시장에서는 초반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다가 열한 시 넘으니까, 열한 시 넘어서 이제 삼백사십구 넘으니까 야, 이건 좀 아니지 하면서 매도를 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종가까지 오천팔백억 넘는 선물을 네이키드로 매도했는데, 물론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시장이 삼 포인트 하락해서 마감했죠. 그래서 이번 매도 포지션은 뭐 그래도 이익으로 빠져나갈 것 같아요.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저런 매매는 정말 위험한 매매다라고 봐요. 왜냐면 지금 이 우리 증시가 첫 상승 출발이 양봉이기 때문이죠. 뭐 지금이야 미국 증시가 눌려서 마감했으니까 그렇다 치지만, 오늘 만약에 미국 증시가 조금이라도 올라서 끝났다. 그러면 상승 시세는 내일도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매도한 애들, 매도한 개인들은 눈물의 쇼커버를 맞을 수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반응은 옵션 시장에서 나타난 것인데, 개인들은 오전 열한 시까지는 적극적인 rolling-up hedge를 하지 않았다라고 봐요. 하지만 열한 시 이후에 선물이 삼백사십구 선을 돌파하자 콜 옵션 삼백오십칠을 대량 매수하면서 델타 헤지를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델타 헤지를 한 금액이 백억에 달해요. 그리고 수량도 삼만 계약 이상 지를 정도였으면 그동안에 콜매도 물린 게 좀 상당하다라는 뜻인데, 그, 그동안에 상방 같은 거 없다고 보고 과도하게 콜매도를 늘린 투자자들에게 아주 준엄한 심판이 가해졌다라고 생각해요. 참고로 저는 풋매도에 대해서는 풋매수로 델타 헤지하는 거, 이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콜매도에 대해서는 콜매수로 델타 헤지하는 거, 이거 사실 굉장히 무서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잔존일이 많이 남아있고 또 변동성이 낮은 상황에서는 콜매도 잘못 치면 그냥 아주 황천길로 갈 수 있어요. 세 번째 반응은 위클리 옵션 시장에서 나타난 것인데, 오늘 개인들은 위클리 옵션 시장에서는 아주 제대로 하방 베팅을 했습니다. 사실 하방 베팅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어어 하면서 지수 상승에 풋옵션 물타기 매수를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있는데요. 어제 선물시장이 육 점 구 포인트 상승했죠. 이게 행사가를 두 개를 넘긴 거예요. 그리고 변동성도 낮은 상황에서 이렇게 올리니까 위클리 옵션은 착시 효과를 보일 정도로 풋옵션이 쪼그라든 게 사실이죠. 마찬가지로 야간 선물시장이 급락해서 마감했기 때문에 이 위클리 풋옵션 매수 포지션은 뭐 그래도 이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건 참 좋지 않은 매매 습관이라 생각합니다.
선물시장이 초강세 유입으로, 초강세 매수 유입으로 basis 강세, 프로그램 차익 매수 유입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라면 옵션 시장은 의외로 풋옵션에서의 델타 헤지용 풋매도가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는 지난 상승장과 좀 비슷한 현상이에요. 지금 이 상승에 대해서 풋매도로 델타 헤지하는 리스크를 감수하니 차라리 그냥 꽝이 될 망정 콜옵션 매수로만 델타를 쫓아가겠다라는 것인데, 물론 잔존일이 줄어들수록 시장이 더 이상 못 간다. 그러면 결국 풋매도도 쌓이게 마련이죠. 그러나 지금은 시장이 상승에 옵션 시장 참여자들이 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실제로 오전 열한 시부터 개인이 콜옵션 매수 헤지가 들어오면서 변동성은 오히려 증가했어요. 만약에 목요일 시장이 뒤집힌다 라고 하면 콜옵션 삼백오십칠 이거 헤지 매수 들어온 게 미결이 감소한지를 잘 봐둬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강세 마감하면서 종합주가지수 이천육백십 선 넘겨서 마감했는데 이제 상승 시작이랑, 상승 시작인가라는 질문이 생길 것 같지만 또 해외 시장 보면 뭐야 이거 꼭지 쳤어? 굉장히 궁금하죠. 자, 이 부분에 대한 결론은 영상이 마지막 총평 때 하기로 하고 유럽 세션 리뷰 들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초반에만 눌림이 있었을 뿐 장중에는 아주 지루한 반등을 보였어요. 유럽 증시 자체는 얼마 움직임이 없었지만 영국은 달랐습니다. 영국 증시는 시월 마지막 주부터 글로벌 증시가 날아가듯이 반등을 한 상황에서도 그야말로 더럽게 오르지 못했죠. 그러다가 십이월 중순 이후로 이 옵션 만기 전후로 조심스럽게 상승을 시작했는데 이번 주에는 해외 시장이 계속해서 특히 유럽장이 강세를 보인데도 얼마 오르지 못했다가 오늘 드디어 개장 초부터 한 시간 십 분 동안 무려 일 점 오 퍼센트를 급등시키며 숏 스퀴즈가 터지게 됩니다. 참고로 그 World Index라고 하죠. 에, 그 엠에스시아이 에퀴라고 하는데 그 에퀴를 기준으로 보면 영국 증시는 굉장히 베타가 낮은 그 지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뭐 다른 증시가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르고 그러면 영국 증시는 기껏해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육 퍼센트가 오르는 게 사실 한계선이거든요. 하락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오늘 그렇게 조용하던 영국 증시가 개장하고 나서 한 시간 십 분 동안 일 점 오 퍼센트가 오르는 거니까 엄청나게 상승이 난 것이죠. 물론 이 상승 한 시간 십 분 동안 하고 나서는 장중 조정이 있었어요. 그러나 기존 숏 커버의 트렌드에서 벗어나지 않고 현물 종가는 다시 상승해서 일 퍼센트 넘겨서 마감했죠. 영국 증시 폭등 배경에는 씨피아이가 컨센서스 사 점 삼 퍼센트보다 낮은 전년 대비 삼 점 구 퍼센트가 찍혔죠. 근데 그동안에 영국 증시가 못 오른 결정적인 이유, 이유는 뭐냐면 뭐 유럽이야 그렇다 쳐도 영국은 나홀로 인플레가 꺾이지 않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씨피아이가 꺾였네? 그래서 숏 스퀴즈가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유럽 증시 전체로 보아서는 시장이 영 힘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 변동성 지수는 꾸준히 상승하는 게 특이했습니다. 유럽도 미국 시장과 마찬가지로 지수 상승과 변동성 상승이 동시에 이루어졌는데요. 십이월물 변동성 선물 만기였던 오늘 일월물 변동성 선물은 꾸준히 상승했어요. 그리고 미국 증시가 급락을 시작하면서 변동성 폭발이 일어나자 유럽과 미국 변동성 모두 십오 포인트 후반까지 올라서 마감했습니다. 자, 증시는 그렇다 치고 채권 시장에서는 오늘도 숏커버가 이어졌어요. 우선 개장 초의 영국 씨피아이 발표와 함께 영국 long gilt, 그러니까 십 년 국채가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하루 종일 고가권에서 움직였죠. 유로존 채권도 그 고가권에서 또 상승하면서 채권 숏돌이들을 완전히 학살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이러한 금리 하락에 이씨비의 그 나겔 위원은 금리 인하에 대한 과도한 쏠림이 우려된다, 이런 식으로 구두 개입을 했어요. 그러나 시장에서는 뭐 그냥 씨알도 안 먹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 국채는 유로존 채권이 오르는데도 거의 오르지 않았는데, 유로존 채권이 계속 못 오르, 어, 오르는 동안 미국 십 년 국채는 사실상 지금 사 거래일 연속 제자리에서 기어다녔죠. 저희 그 미국채 롱 그리고 독일 국채 숏 스프레드 포지션은 뭐 나름 좋은 자리에서 잡았다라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손실이 확대되고 있었어요. 야, 이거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찢어지고 있어서 놀랍습니다만, 미국 오장의 지수가 급락을 하면서 미국도 단기 채권 중심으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키가 맞춰졌는데, 자, 재밌는 거 얘기할게요. 미국 주가 지수가 조정을 받는 것을 핑계로 단기 국채가 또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국채가 유럽 국채가 그렇게 달리는데도 안 움직이다가 새벽 세 시 반 이후로 미국 시장이 하락할 때 그때 단기 국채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동안의 어떤 채권 시장의 프레임, 그 증시 프레임이 뭐냐면 금리 하락 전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른다? 이런 거였는데, 이런 내러티브는 이제 생명력이 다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채권이 아무리 올라와서 금리가 내린다 하더라도 증시는 이제 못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하루만의 흐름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지만 전일 미국 증시 조정폭이 변동성 기준으로 상당히 컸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채권 가격이 계속 오르는 것을 마냥 좋아할 수 없지 않을까 싶어요. 통화시장에서는 씨피아이 발표에 급락을 했던 영국 파운드화를 제외하고는 뭐 장중에 별다른 변동성 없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세 시 이후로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비달러 바스켓이 거의 모두 자빠진 일이 있었죠. 특히 나름 강세를 보였던 오지, 키위 같은 이 상품 통화들이 급락이 눈에 들어오는데, 연말 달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이들 통화가 과한 상승세를 보인 게 좀 이상하긴 했어요. 여하튼 이들 통화가 부러지게 된다. 그러면 달러 인덱스는 조심스럽게 바닥을 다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달러가 아직 의미 있는 상승 전환했다라고 보진 않는데, 이제 사실상 월말장이죠. 그래서 과도한 방향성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골드도 조정을 받았고 또 구리도 조정을 받았어요. 특히 유럽 세션 초반에 영국 증시가 급등하자 엘엠이 세션에서 구리가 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는데 이거 한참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또 급등이 나온 것이죠. 근데 이후 증시가 조정을 받을 때 상승폭을 모두 반납하고 나서요. 또 코멕스 세션, 그러니까 미국 세션이죠. 마감 무렵에 미국 증시가 하락 전환하니까 상승폭을 모두 돌려주면서 고가 대비 일 점 오 퍼센트가 넘는 구리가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결국 아시아 증시가 강세 전환을 해야 뭔가 이 상품 시장에 대한 기대가 있을 것 같은데 연말까지는 영 힘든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한편 기름 시장은 유럽 세션 초반부터 달리기를 시작해서 이 브렌트 기름은 팔십 점 육 달러를 찍었죠. 하지만 이 원유 재고 발표 후에는 조심스럽게 차익 매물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원유 재고는 그 증가로 나왔지만 뭐 기름 시장을 뭐 크게 부러뜨릴 정도의 규모는 또 아니었어요. 그래서 원유 재고 발표 후 기름이 잠깐 눌렸다 다시 반등했죠. 그러면서 이제 현물 마감 때까지 어떻게든 뭐 양봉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보는데 이 팔십 달러, 그러니까 브렌트 팔십 달러 회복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봐요. 그런데 마지막에 이제 증시가 마켓 sentiment가 확 망가져 버렸죠. 그래서 결국에는 유가도 음봉으로 마감했어요. 종가 저가로. 물론 이제 그 폭 자체는 얼마 크지 않지만 이렇게 브렌트 기름이 팔십 달러를 회복 못했다 그러면 연말까지 기름 시세는 이제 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증시는 종가만 놓고 보면 뭐 심각한 음봉을 맞은 거니까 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싶을 정도로 뭐 궁금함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전 세션을 지켜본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이 개장 후부터 새벽 세 시 삼십 분까지는 오늘 무슨 휴장인가 싶을 정도로 아주 지루하고도 조용한 흐름이 있었어요. 물론 어제와 마찬가지로 변동성은 또 꾸준히 증가했거든요. 어제 그 멤버십 감마 등급 회원과 장중에 마켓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남긴 기록을 보면 이, 이 제가 이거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시-, 이렇게 실시간 쭉 남겨왔어요. 시간별로 이렇게 뭐 새벽 네 시 이십삼 분, 새벽 네 시 이 분, 뭐 새벽 세 시 오십오 분 뭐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이렇게 남겨왔는데 그 보면 거의 뭐 개장하고 나서 삼십 분 단위로 변동성이 한 틱 한 틱 오르는 현상이 있었죠. 그러니까 지수는 껌딱지를 붙이고 있는데 변동성만 계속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처음에는 영국 증시와 같은 숏 커버가 나오는 거 아닌가, 그래서 변동성 헤지가 들어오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요. 자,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였죠. 오전에 열한 시 이후로 시장이 추가 상승하면서 콜옵션 폭발이 일어났는데 저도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이 미국 증시 또한 갭다운 출발한 나스닥 선물이 또 에센피 지수 모두 개장 후 한 시간 동안은 그냥 거기서부터 갭다운 나온 자리 없어서 스트레이트로 상승했거든요. 한 시간 동안. 그러면서 이제 콜매도자도 다 죽였어요. 물론 그 진폭 자체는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것이죠.
또 개장 초에 살짝 눌렀던 러셀도 십 분도 안 돼서 상승 전환해서 플러스 일 퍼센트 찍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콜매도자들이 또 날 살려줘 하는 상황이 된지라 저는 이렇게 변동성이 상승한다. 그럼 오후에는 야, 이거 상승 방향으로 뭔가 사단이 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급등이 그 숏 커버가 나오는 건가? 이렇게 생각이 됐죠. 개장과 함께 지수가 반등할 때도 전일과 마찬가지로 변동성은 꾸준히 올랐어요. 그래서 첫 한 시간 만에 지수가, 증시가 고점을 찍고 나서 아주 지루한 횡보 기간이 한 세 시간 있었는데, 보통 이렇게 지수가 횡보를 하면 변동성이 당연히 죽게 마련이죠. 그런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그 횡보 기간에도 변동성은 한 틱씩 한 틱씩 꾸준히 올라서 개장 시에 그 십사 점 칠 포인트의 변동성 선물이 시작했거든요. 근데 새벽 네 시 오십 분에 십삼 점, 어, 십오 점 삼 포인트까지 아주 꾸준하게 상승합니다. 그리고 다음 십오 분 동안 변동성이 폭발해서 십육 포인트 찍어요. 그러니까 증시가 본격적으로 움직인 것은 네 시, 새벽 네 시 삼십 분부터거든요. 그리고 시장이 실제로 가속도를 붙이면서 하락한 거는, 그, 그래서 이제 변동성이 폭발한 거는 딱 십오 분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시장 하락은 뭐 어떤 뭐 특정 경제지표 때문에 또는 뭐 연준 인사의 발언 때문에 뭐 그래서 이제 시장이 하락한 게 전혀 아니고, 그동안에 주식을 매수하던 투자자들이 지수가 안 빠지니까 어쨌든 주식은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도저히 이제 네이키드로 못 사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헤지를 붙인 결과 변동성이 꾸준하게 증가를 했고, 그래서 변동성 매도자들이 항복하고 급락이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참 오늘 같은 시장 보면 시장은 예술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다양한 시장 참여자들이 있고 또 다양한 의견들이 있고, 그래서 트레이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런 시장에서 생존하고 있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오늘의 시장 급락으로 위클리 삼 주차 옵션, 그러니까 이번 주에 만기가 된 옵션은 외가격은 한 뭐 풋옵션이 열 배가 나기도 했어요. 에스앤피 풋옵션이. 그러나 그 차월물이나 뭐 그 장기월물들은 풋옵션이 처음으로 양봉이 난 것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오늘의 시장 조정으로 뭐 시장이 앞으로 계속 하락한다 이렇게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봉을 심지어 종가 저가로 누른다 하더라도 아직 하락 전환이라고 보진 않아요. 처음으로 변동성이 터졌다는 거, 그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좀 더 얘기해 볼게요. 개별 종목에서도 몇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한 것, 제가 자꾸 새벽 네 시 삼십 분 이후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때 인덱스 바스켓이 무너지면서 하락이 난 건데, 자, 그런데 그 전에 시장 흐름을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자, 우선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그동안에 무차별 상승하던 브로드컴이 개장과 함께 꾸준히 매도가 쌓이기 시작했어요. 오후 들어서 급락이 나오면서 오일선마저 깨뜨렸는데요. 그 외에도 뭐 에이알엠 홀딩스가 새벽 두 시까지는 신고가 갱신하면서 상승하다가 이후에 살살살 밀리기 시작했죠. 또 실적 발표를 앞둔 마이크론이 비록 장마감 후에는 뭐 긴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긴 했지만 어쨌든 새벽 세 시 이후로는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는 것. 그러니까 불안 요소가 새벽 세 시 이후로 계속 쌓이기 시작했어요. 증권주인 찰스 슈왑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개장 후에 아무런 재료가 없는데 찰스 슈왑이 계속 매도가 쌓이는 거예요. 결국에 새벽 네 시 사십 분 이후 인덱스 매도가 쏟아질 때 찰스 슈왑도 급락을 해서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시장이 강세를 보일 때는 계속 올라갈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실질 변동성이 과도하게 눌린다. 그런데 변동성이 계속 오른다. 그러니까 변동성 선물은 계속 오른다? 이건 좀 진짜 조심해야 되는 시그널이에요. 오늘의 지수 조정으로 미국 증시는 아주 의미 있는 주봉상 음봉을 만들었어요. 이 주봉 음봉을 남은 이 거래일 동안 뭐 끝까지 누를지 아니면 뭐 도찌 형태로 마감하게 될지 이런 건 모르는 거지만 지난 사 거래일간의 상승을 일봉 하나로 모두 뒤집어 놨죠. 그래서 시장 심리 측면에서는 큰 타격을 입혔기 때문에 시장은 당분간 이 고점 매도에 시달리는 그런 시장이 될 것으로 봅니다. 한편 변동성 선물 일월물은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전에 꾸준한 변동성 상승이 있어서 그런지 정작 시장이 급락할 때는 변동성 폭발이 생각보다 크지 않았어요. 오늘 에센피 지수의 일중 변동폭과 잔존일을 고려하면 변동성 선물 일월물은 십칠 포인트 이상 가도 무난했어요. 그런데 변동성 선물은 십육 포인트 딱 터치하자마자 밀렸죠. 자, 이것은 오늘의 조정이 아직까지는 건전한 조정, 그러니까 이격이 벌어진 오이평을 살짝 깨면서 기간 조정이 시작을 알리는 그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지 뭐 아래쪽에 있는 나머지 이평마저 계속 연달아 깰 만한 그런 급락은 아직은 어렵다. 이렇게 보는 것을 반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작은 반등에도 변동성이 빠르게 쭈그러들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 상승이 한 템포는 이제 얼추 마무리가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동안에 변동성 선물 일월물을 매수해왔던 것을 오늘로써 두 계약 남기고 모두 털어냈는데요. 이번 주에 지수가 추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변동성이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변동성 매수 헤지는 수명을 다했다라고 보겠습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외국인들이 분명 초강력 상방 포지션을 잡았는데 과연 이것을 다음날에 다 뒤집어 치워버릴 것인가, 요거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클 것 같아요. 자, 결론만 이야기하면 지수가 조정을 받고 심지어 일봉상 종가 저가의 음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단봉 하나로 시장이 꼭지를 쳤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둘러서 롱포를 충전할 필요는 없겠지만 지수의 하방 경직이 확인될 때마다 뭐 강세콜 포지션 쌓는 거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어제까지 눌림이 있었던 아시아 증시가 오늘 만약에 저가 매수 유입이라도 되면서 들어올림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증시는 장중 눌림을 뭐 거의 극복하는 그런 상승도 가능하다고 봐요.
아직 옵션 만기까지 잔존일이 많이 남아있어서 뭐 서둘러서 롱 포지션 충전하기보다는 첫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는 어느 정도 선에서 조정이 마무리되는지 확인하고 대응해도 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해외 시장이 아무리 뭐 뒤집혔다 하더라도 우리 증시는 여전히 상대적인 저평가 상태라고 봐요. 그래서 매도보다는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이 갭다운 폭이 얼마 되지 않는다. 그러면 풋옵션 매도는 한 템포 쉬는 것이 좋겠는데요. 어제 시장이 급등한 동안 풋옵션 비결은 얼마 증가하지 않았어요. 즉 어느 정도 구간, 구간까지는 시장이 또 자연스러운 급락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뭐 올라오면 풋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것은 리스크가 있다라고 봅니다. 여하튼 우리 증시는 외봉 하나로 꺾이지 않는다. 요게 핵심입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변동성 매수 포지션 두 개 남기고 다 청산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스트레스 받는 것은 채권 스프레드 포지션인데 금요일에 피씨이 발표 있죠. 그래서 그때 한번 스퀴즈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시장 대응을 할 것이고요. 증시 또한 오늘 의미 있는 음봉이 나왔다고 하지만 바로 숏 대응을 하진 않고 한 이틀 정도 시장 지켜보면서 금요일에 본격적인 조정이 나온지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주봉상 음봉이냐 아니면 그래도 주봉상 도지냐 또는 양봉이냐 요걸 좀 보, 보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 감마 등급 회원 가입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